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팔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어, 저희 함께 다 찾아서요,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 어, 구 절을 우리 자매분들 읽어주시고요. 어, 십 절 저희가 함께 읽을게요. 시작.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을 토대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이랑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그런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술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 팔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이 크리스찬들이 어, 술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또 대처해야 되는가, 요것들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우선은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가, 뭐 이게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 우리 수아자매, 어, 크리스찬은 술 마시면 돼요, 안 돼요?
어, 크리스천에게 술 마시는 것은 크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어, 저는 안 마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제 앞이랑 또 잘 이야기해 <laughs> 주신 것 같고요.
네.
감사해요. 전 자, 다 이랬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솔직히 얘기를 하다 보면은요, 이런 스탠스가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이 술을 취하지 말라고는 분명히 하셨는데 술을 먹지 말라고 하신 것 같지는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타협을 하면서 많이 살아가더라고요. 아, 술을 취하지 않을 정도로 마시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세 잔 되면서 결국 술의 지배를 받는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오늘 이 술 취한 크리스찬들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토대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또 함께 또 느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은 조금 애매모호한 그런 부분들이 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성령께서 이제 충, 성령에 충만하고 또 술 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또 아예 또 보면은 술을 먹지 않았다고 보기는 좀 힘든, 그건 예를 들어서 이제 포도주를 마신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어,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주로 정리를 하면서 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있냐 하면은 이제 뭐 이렇게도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 드신 것은 어, 이렇게 포도주가 아니라 또 포도즙이었다. 뭐 이렇게도 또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런데 그게 성립이 되려면은 이 포도즙과 포도주를 어, 어떻게 어, 그 경계 도수를 어떻게 나누어야 되는가, 뭐 이런 문제들이 등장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애매하긴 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굳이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당시는요, 어, 우리는 사계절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스라엘은 건기와 우기로 딱 나뉘어요. 그리고 가운데 보릿고개처럼 이 먹을 게 없고 또 마실 게 없어지는 그런, 또 물이 없어지는 그런 시기가 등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포도가 많이 났을 때 이걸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물이 없는 시기를 어, 대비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도주를 마시는 거와 그리고 우리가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이제 술을 마시는 것, 이것들을 어, 동일하게 보기에는 어, 분명히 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해도 분명히 좀 애매모호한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성경에 보면요, 어, 뚜렷하게 금한 것 같지도 않고 어, 그렇다고 또 허락한 것 같지도 않은 그런 좀 가치 중립적인 그런 영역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아디아포라의 영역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성경 어디에서도 뭐 콜라를 마셔라 마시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가치 중립적인 영역이죠. 하지만 저는 성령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콜라를 마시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알고 그렇게 살아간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가치 중립적인 영역, 이 아디아포라의 영역에서 어떻게 우리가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해야 되느냐, 이거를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면은 구 절에 이렇게 나와요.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자신이 갖고 있는 그런 얄팍한 지식에 근거해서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야, 누가복음 칠 장을 한번 봐봐. 거기 보면은 예수님이 먹기를 탐하는 자요, 포도주를 즐기는 자야. 예수님도 마셨어. 그러니까 너희도 마음껏 마셔 하면서 어떤 한 사람이 크리스찬인데 난 크리스찬들보다 회식 자리에서 술을 더 많이 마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거를 보고 누군가는 반드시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것이죠. 사실은 이것도 뭐 맞는 지식도 아니에요. 제가 이런 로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의외로 많길래 한번 제가 변호를 하면요. 이것은 예수님이 스스로 하신 말씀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이 악의적으로 붙인 별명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술 취하신 적이 없으세요. 성령에 충만하셨죠. 어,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어, 꼭 기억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얄팍한 지식에 근거해서 막 마음대로 행동하다가 시험에 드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난 크리스찬들이 어, 되게 재밌는 게요. 예를 들어서 회식 자리 같은 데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요즘에는 크리스찬들도 술 많이 마시던데, 쿨하게 마시던데 너도 마셔. 왜 그래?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진짜 마시죠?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는 막 박수치고 아, 멋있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마시고 나서 화장실 갔어요. 그때 무슨 얘기하는 줄 아세요? 이거 봐. 안 믿는 사람들이랑 믿는 사람들 똑같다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당장에 그 자리에선 좀 욕을 먹을지라도 내가 사랑하는 그분이 내가 술을 마시는 거를 원하지 않으셔. 이렇게 끝까지 자신을 지키는 사람들, 당장에는 욕 먹을지라도 이 난 크리스찬들이 신앙에 있어서 어떤 질문이 생겼을 때 누구를 찾아갈 줄, 가는 줄 아십니까? 끝까지 예, 술을 마시지 않았던 그 사람을 찾아간단 말이죠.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그 구절을 보면요. 우리가 조금 더 어, 술을 마시지 말아야 될 이유가 정확해져요. 우리 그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라.
그러니까 내 얄팍한 지식에 근거해서 맘대로 자유롭게 행동을 하다가 누군가 믿음이 약한 자가 걸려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아까 그런 사례 가운데 누군가는 조용히 자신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런 크리스찬들이 앉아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을 믿는 걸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행동을 할 때 그 누군가는 굉장히 시험에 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누구한테 죄를 짓는 거래요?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이다. 그 지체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의 자유가 누군가를 걸려 넘어지게 할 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구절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자, 이 당시에는 뭐가 토픽이었냐면은 이제 술을 마시냐 마냐보다는 이제 제사 때 드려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토픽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바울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내가 제사를 드린 것도 아니고 내가 우상숭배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자리에 있었던 고기만 먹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 고기를 먹는다고 해서 지옥 가는 건 아니지만 누군가 한 명이라도 어, 저 사람이 제사 때 드려졌던 고기를 먹네 하면서 시험에 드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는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술 문제에 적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술을 한 잔 마신다고 해서 지옥에 가진 않겠지만 이거를 마시는 걸 통해서 누군가가 시험에 걸려 넘어진다면 나는 평생 술을 마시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자발적인 독재 아닙니까? 이게 바로 사랑 아닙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내가 사랑하는 지체가 걸려 넘어질까 봐 내가 스스로 하지 않는 것. 이게 바로 사랑으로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은 다른 상대방의 유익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가장 결정적으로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너무나 중요해요. 어, 여러분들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술 마시는 분들, 난 크리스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술 마시는 분들이 무슨 얘기를 많이 하면은 처음에는 내가 술을 마시다가 나중에는 술이 나를 마신다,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술을 많이 마시다 보면은 결국에는 죄를 짓기 적합한 환경에 빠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범죄의 자리에 나를 노출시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술은 죄랑 연결이 되고 죄는 결국 중독과 연결이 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 성경에서 말하는 중독의 원인을 잠깐 제가 보려고 하는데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제가 한번 읽을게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에요. 우리는 흔히 내가 굉장히 자주적이고 독립적이고 내가 스스로 뭔가를 결정하며 살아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내가 원하는 거를 내가 스스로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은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누가 결정하느냐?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구절에 보니까 예, 뭐가 결정한대요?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은 세상 풍조가 그것을 결정해 놓는다라는 거죠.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세상 풍조가 뭐냐면은 이제 드라마를 보니까 항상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우울한 일이 있을 때마다 술을 마시러 가요. 어, 그죠? 그런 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그런 걸 계속 보다 보니까 학습이 되면서 나도 어, 스트레스 받고 우울하면은 술 마셔야 되는구나. 이렇게 세상 풍조가 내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결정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이제 세상 풍조를 그럼 누가 결정하느냐? 오늘 말씀해 보니까 누가 결정한다고 나옵니까? 공중의 권세 잡은 사단이 이것을 결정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사단은 우리를 굉장히 많이 미끼를 던지면서 유혹해요. 너가 너 삶의 주인이야. 네 맘대로 해. 술도 마시고 유흥도 즐겨야지. 이렇게 달콤하게 미끼를 던지지만 사실은 그걸 통해서 우리를 죄에 종속시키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세요. 그 누구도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없어요. 둘 중에 하나의 지배를 받습니다. 사단의 지배를 받거나 아니면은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단은 절대 내가 너를 지배한다 라고 이렇게 나타나지 않아요. 속여요. 네가 네 삶의 주인이야. 네 맘대로 해. 네 멋대로 해. 즐겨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게 미끼고 결국에는 그걸 통해서 사단이 우리를 지배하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정확히 말씀하십니다. 나의 지배를 받으라. 내가 너 삶의 주인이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지만 그 멍에는 쉽고 가볍고 그 멍에를 맬 때 우리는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술을 마시면서 술에 충만하기보다는 성령에 충만할 수 있기를, 성령의 지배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구절 읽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을 보니까 술 취함과 성령 충만함은 절대 공존할 수가 없는 것이다라는 걸 알게 돼요. 여러분, 성령 충만과 술 취함 중에서 꼭 성령 충만을 택하시기를 바라고요. 우리가 우리 주님을 사랑하면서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질 때, 그러할 때 점점 술에서 멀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거꾸로 술을 한 잔, 두 잔 마시다가 술이 충만해지고 술의 지배를 받다 보면은 성령 충만이 점점 사그라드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술 취함 중에서 꼭 성령 충만을 선택하고 그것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주의 도를 버리고
헛된 꿈을 쫓던 우리들, 거짓과 교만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긍휼로 부끄러운 우리 삶을 덮어주소서. 우리의 소망, 우리의 구원 주께 간구합니다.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님이 우리 예수님이심을 고백하지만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가 접하는 그 술의 문제에서도 정말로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신지 아니면 나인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나의 얄팍한 지식에 근거한 자유가 누군가를 넘어뜨리는 것이 되지 않도록 아버지 사랑으로 덕을 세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술의 충만함을 받고 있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술을 한 잔, 두 잔 마시다가 결국에는 그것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성령 하나님을 사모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그래서 술 가운데, 죄 가운데, 그리고 중독 가운데 점점 멀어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술의 문제에서도 우리의 일상에서 접하는 이 문제 가운데서도 항상 우리 주님께서 주인님 되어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